안녕하십니까. 삼관왕의 삐딱토크 시작하겠습니다. 조동욱 충북도립대 교수님, 학술 삼관왕님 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최영현님 나오셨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오늘은요, 집 얘기 하겠습니다. 배 아픈 사람도 많을 테고요. 덕분에 배부른 사람도 많을 건데, 우리나라의 아주 가장 큰 아킬레스건은 부동산 문제 아닙니까? 이거 잘못 건드리면 그냥 민심이 폭발하는데, 그거를 청주 지역 출신의 정치인 노영민 대통령 비서실장이 건드렸습니다.
그렇죠.
잘 아시죠? 집이 두 채였는데 강남집 대신 먼저 청주집 팔겠다고 해서 청주집 팔고 난 다음에 이제 서울에 있는 반포집도 이제 팔게 된 상황입니다.
그렇죠. 여론에 밀려가지고
네, 그래서 갑자기 집이 없어졌네요.
<laughs> 무주택자가 되셨어요.
과정 어떻게 보셨습니까?
반포에 있는 게 14.9평이라고 계속 나오는데 이거는 그냥 실평수예요. 우리가 말하는 그냥 아파트 평수는 21평이에요.
아, 21평.
14.9평이라는 식으로 아주 작은 아파트인 거 마냥.
평은 전용 면적으로 따지기 때문에 법적으로는 맞아요. 법적으로는 13평이 맞는데
근데 우리가 통상 얘기하는 평수가 아닌 거지.
아, 21평짜리다.
우리가 말하는
예, 그렇죠.
보통.
평수가.
그러면,
거기다 이제 이거를 청주 거를 먼저 팔고
12 이상.
네.
이걸 했으니까 1주택자가 됐잖아요.
네.
그러면 양도세를 물어야 되는데 보유기간이 길면 길수록 양도소득세가 적거든. 그래서 1,300만 원밖에 안 내는 아주 굉장히 뛰어난
절세를 했다.
절세를 하셨어요.
그런 이제 비난도 있었죠. 근데 본인은 뭐 상당히 좀 억울해하는 것 같아요. 뭐 그 자식도 살고 뭐 그 어떻게 내쫓냐.
네.
노영민 비서실장이 개인적 합리성이나 경제적 합리성만 따진다고 그러면은 청주집을 처분하는 게 사실 맞아요.
그렇죠.
청주집은 비어있고 뭐 강남집에는 아들이 살고 있다고 하고 또 전망도 서울 쪽에 나니까 서울집을 살리는 게 낫겠죠. 그리고 나중에 도지사나 국회의원 여기서 청주에서 지역구를 출마한다고 그러면 그때 청주에 집을 사거나 전세를 얻어도 되거든요. 정치인으로서 신중함을 따진다고 그러면은 향후 지사나 지역구에 출마하실 분이 너무 경솔하게 했던 거고 본인 스스로는 아마 이게 뉴스거리가 그렇게 크게 될지를 몰랐던 것 같아요. 하나 팔는데 뭐 됐지 않냐라고 생각했고 특히 청주 시민들이 이렇게 반발이 클 줄은 예상하지 못했던 거예요.
아니, 제가 이제 좀 의아한 게 그겁니다. 그러니까 이런저런 정치인인데, 정치 구단이나 마찬가지인데 그 반발을 예상하지 못했을까?
근데 정치적 예상을 한다는 건 있잖아요. 객관적인 어떤 정책을 가지고 예상을 한다는 건 좀 쉬운데 개인적인 문제를 가지고 예상하는 건 사실상 실수하는 경우가 많아요. 우리가 노영민 의원을 오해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싶어요.
아, 뭔가
아, 너무.
아니야. 우리가 크게 오해하고 있는 게 뭐냐면 그 양반이 여기 지사나 지역구 의원을 올 걸로 알고 있었잖아요.
예.
아니에요, 이 양반.
그러니까.
그냥 비서실장 끝으로 정계 은퇴하거나 서초구로 출마하려고 그랬던 거예요. 우리가 오해하고 있는 거야.
그럴 수도.
우리가 잘못한 거야.
그러니까 오해라거나 기대라거나.
<laughs> 우리가.
그리고 우리 기대치가 너무 컸어.
그러니까 뭐 말 타고 탁 초인이 있어서 말 타고 청주에 와서 도지사 주세요 라는 기대를 한 사람도 있고.
우리 잘못이야. 그럴 생각 전혀 없었어.
지역의 아파트 주택을 갖고 있는 소유주로서 창피함을, 뜻하지 않게 창피함을 느끼게 됐잖아요, 우리가.
그러니까 시청서
서울 아파트 값하고 10배 이상 차이 나더라.
20평대에 여기는 30평에 사는데 서울 아파트 20평대보다 5분의 1 가격인가? 청주가 보통 그렇게 되죠?
그러니까 전체 10배 이상 차이 나는 거예요.
아니 그리고 요즘 페이스북에 어느 분이 이시종 지사님을 서울시장으로 보내자고 계속 올려요. 매일 올려요.
왜요? 왜요?
아마
이번에 그 보궐선거 하면?
예, 아마 그래서 그런지 계속 올리는데 아마 그거 같아요. 이제 이시종 지사님 만약에 서울시장 되시면 굉장히 많은 서울 시민들이 지역, 딴 데로 이사 갈 거예요, 지방으로. 그래서 지역 균형 발전에 기여하시라고 그러는 것 같아요.
뭐 지역의 국회의원 8분 계시잖아요.
네.
이분 중에서 2주택 이상자가 5분 계시고 서울에 집을 갖고 있는 분이 6분이나 되세요.
그러니까, 예, 예.
지역의 단체장이 12분인데 2주택 이상자가 5명, 서울이나 세종 등 투기 지역에 갖고 있는 분이 5분이고. 정치인들이 서울에 거주지를 갖는다는 거, 이거는 사실 일반인보다 훨씬 더 필요성을 느껴요. 일도 서울에서 많이 있고 뭐 지인들도 서울에 있고 필요성이 큰 건 맞아요. 일반 우리보다 훨씬 더 필요성이 있죠. 서울에 거주지를 가져야 될 필요성. 다만 이제 공직자고 본인들이 정책을 결정하는 거거든요. 이해 상관될 수 있죠. 요번에 노영민 비서실장처럼. 그렇기 때문에 서울에 거주지를 얻는 문제, 그것도 아예 보유를 한다는 문제는 조금은 신중하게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변호사님 말씀처럼 우리가 시장하고 뭐 지사하고 뭐 이런 분들 보면 여기 그냥 그 기간 동안에 머물렀다가 임기 끝나면 그냥 다 서울로 가잖아요. 그 뭐예요, 우리는? 아주 나쁘게 보면 도민, 시민, 국민 그냥 이용해 먹고 임기하다가 그다음에 예, 단체만 예, 다 서울특별시민으로 가버리면.
여기서 뭐 단체장만 하다가 의원만 하다가 가겠다는 거죠. 내려올 때부터 고위관료 출신들은 다 낙하산해요. 그냥 지역에 와서 어떻게 한 자리 하다가 또 때 되면 이제 안 되면 또 떠나고. 정치인들, 단체장이나 의원님들이거나 서울의 거주지 필요성을 엄청나게 느끼는 건 맞지만, 다만 서울의 거주지를 얻을 때 몇 가지는 전 주의했으면 싶어요. 강남권에 얻지는 말아라. 두 번째는 필요하면 소규모 오피스텔을 얻어라. 그리고 정 가족까지 필요하다면 전세를 얻어라. 이 세 가지 원칙만 지킨다고 하면 이번 노영민 비서실장이나 이시종 지사 같은 이렇게 시민들한테 엄청난 반감을 얻는 이런 사태는 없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그분들은 대부분 이왕이면 강남에 오더라. 이왕이면 오래돼서 재개발해서 차액이 많이 발생하는 곳으로 옮겨라. 그리고 남들이 뭐라 하든 우리 가족 잘 먹고 사는 게 최고다.
그렇죠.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참 씁쓸합니다. 교수님, 마지막으로 기회 확 쏠만한 말씀 있으시면.
예. 울고 싶어요.
뭐 때문에요? 아파트값 올라서?
아니 이런 부동산 이런 거 보면 아 우리야 그냥 뭐 평범한 시민이지만 시민이고 도민이지만 그래도 그 자리에 있다면 그래도 도민들 생각해보고 시민들 생각, 여기 뼈 묻을 생각을 해야지. 여기를 정거장으로 생각하고 이렇게 가겠다는 그런 생각은.
저는 하나 또 궁금한 게 이 문제에 대해서 미통당은 언론은 매일 떠드는데 미통당 의원들은 별로 <laughs> 말을 안 해. 참 쓸쓸하대요, 미통당 의원님들.
야당이니까.
예.
예.
아니, 미통당 의원님들이 엄청나게 비판을 해야 되는데
하여튼간, <laughs>
할 수가 없지. <laughs>
아유, 또 갑자기
아, 이거 참.
예, 예.
마지막에 웃음을 주신 우리 최영현 변호사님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노영민 실장님이 불러온 이 부동산, 우리 가슴이 쓰린데 막걸리 한 잔 먹으러 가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예.